왜 이렇게 소리 질러?
이것들이 밖에 끼끼들은 내가 들어오면 좋아하는데.
나를 이렇게 반가워해줘. 어?
에이, 나쁜 새끼들.
이거 엄마가 이거 풀 너 니네 그 캣글라스 잘라왔어. 자.
에이, 나쁜 새끼들.
자, 점순아 이거 먹어.
우리 밖에 애들은 내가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하는데.
근데 캣글라스 너무 좋아해. 뭐야?
애기군.
쟤도 뭐라 그러잖아. 애기도 뭐라 그러잖아. 자, 이거 먹어. 캣글라스 방금 뜯어온 거야. 풀 냄새를 맡았니? 먹어. <gasps> 너무 잘 먹어. 흰색이 누나가 준 거야, 옛날에. 어휴, 한꺼번에 다 먹냐? 먹어, 이제. 이거 봐. 엄청 이쁘지?
아, 아람이 많이 컸다.
응.
그치? 응? 여보. 아니, 아람이 등치 컸네.
응. 아람이 다 컸지, 이제.
애기가 아니네.
벌써 순식간에 솜이 다 먹어? 아나. 점순아 여기 있다. 아나.
우리 아람이 애기가 아니네. 다 컸네.
얘네들 토할 수도 있거든. 털. 아이, 이뻐라. 이렇게 이쁘냐. 고양이가 이렇게 이뻐.
아니.